네, 안녕하세요. 김지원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재로 인해서 근로자가 지급받는 위자료에 대해서 여기 이제 근로소득으로 과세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비과세소득인지 혹은 지급명세서 제출 대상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좋을 것 같은 분들을 일단 생각해 봤는데요. 세무사 사무실 직원이시거나 일반 회사의 근무자이신데 어떤 산재 처리로 위로금 같은 것들이 나갈 때 기한을 올리셔야 돼가지고 판단 근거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혹은 근로자 혹은 유가족이신데요. 산재로 인해서 위자료를 받으셨는데 근로소득세를 납부해서 경정청구 환급받고 싶으신 분들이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액이 작으면 상관이 없는데요. 금액이 좀 크시면 이제 비과세냐 아니냐에 따라서 세금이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영상은 첫 번째 질문 회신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결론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어떤 판단 근거나 어, 자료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일단 질문이 이제 저희 거래처에서 어떤 질문이 들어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회사였는데요. 작업 중에서 이제 근로자가 사고로 인해서 상해를 입었고 그래서 회사는 근로자에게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의한 보상금 이외에 별도로 지급할 어, 위자료를 지금 지급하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에 이거를 근로소득으로 보아서 근로소득세를 원천징수해야 되느냐 아니면 원천징수 없이 그냥 비과세로 내보내도 되느냐 이걸 여쭤보셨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과세입니다. 어떤 것들까지 비과세인지 두 가지로 나눠서 볼 건데요. 근로의 제공으로 인한 부상과 관련해서 첫 번째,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의해서 근로자가 지급받는 보상금들이 있을 겁니다. 법에 정해져 있는 거니까요. 이러한 것들은 당연히 비과세이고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의한 보상금 이외에도 별도로 지급하는 회사가 별도로 추가적으로 지급하는 위자료 성질의 급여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까지도 비과세 소득에 해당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과세 소득으로 이제 결론이 나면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비과세도 있고요. 제출하지 않는 비과세도 있는데 지금 저희 소득세법 십이 조 삼 호의 다목에서는 지급명세서를 작성하지 않으셔도 되는 항목이기 때문에 지급명세서 제출 의무는 없으십니다. 나중에 연말정산하시고 제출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세 번째, 결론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판단 근거가 필요하시다라고 하고 누군가한테 이제 뭐 직장 상사분들한테 이런 보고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같이 가겠습니다. 판단 근거인데요. 저희가 어, 해당되는 저희한테 해당되는 조문은 소득세법 제십이 조 비과세소득 삼 호의 다목입니다. 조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목을 보게 되면 지금 산업재해보상법에 따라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여러분 이 글이 이렇게 쭉 열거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또는이라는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근데 이 글이 지금 어떻게 읽히실 거냐면 두 가지로 나누실, 나눠질 거거든요. 하나는 보시면 그냥 이 또는을 기준으로 앞에 이 전반부가 다 하나로 읽혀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게 하나 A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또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게 하나로 또 읽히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B 이렇게 읽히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이게 아니고 지금 보시면 음, 보시면 다르게 보이실 텐데 산업재해보상법에 따라라고 해서 여기서 한번 끊기시고 글이 끊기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읽으시는 글이 여기에서 하나, 그 다음 이 산업재해보상법이 뒤에 또는에 나오는 이 뒤에 B가 있는데요. 이 B 역시도 산업재해보상법에 따른 거다. 뒤에 다, 그러니까 여기서 열거한 비과세 항목은 다 어쨌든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라서 지급되는 걸 거다라고 읽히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 그렇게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해석 예규가 지금 해석을 좀 내놓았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산업재해보상법 두 개 다 어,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두 개 다 산업재해보상법에 따라서로 읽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 뒤에 이 이 번에 해당하는 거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과 관련 없이 회사가 추가적으로 지급하였더라도 비과세로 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근거가, 지급하는 근거가 그냥 회사가 임의로 어떤 위로금 성격으로 지급을 했다라고 하면 비과세 항목이 될 수 있다라는데요. 요렇게 지금 읽으라는 상, 어, 설명입니다. 다목을 어떻게 읽으셔야 되냐면 근로소득과 퇴직소득 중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소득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문장을 전체 하나로 읽으시고요. 뒤에 있는 문장을 하나로 읽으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당연한 얘기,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에 따라서 수급권자가 받는 요양급여, 휴업급여, 장애급여, 간병급여, 유족급여, 유족특별급여, 장애특별급여, 장의비 이런 것들 나올 텐데요. 이런 것들 다 비과세 항목이니까 근로소득세는 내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고, 거기에 덧붙여 회사가 음, 근로의 제공으로 인한 부상, 질병, 사망과 관련하여 이런 지급 규정이 있었을 때 그거보다 더 지급한 것도 상관이 없고요. 이런 규정이 없어서 해당하지 않는 사고여서 회사가 임의로 제공을 어, 지급을 한다라고 해도 사망과 관련하여 근로자나 그 유족이 받는 배상, 보상 또는 위자의 성질이 있는 급여는 비과세 항목으로 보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예규들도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관련 예규들을 좀 넣어드렸는데요. 여기 좌표 표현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어떤 보험업법에 의해서 받는 거 이 지금 주황색 부분이거든요. 보험업법에 의해서 받는 것도 당연히 산재에 관련해서 산재 관련된 법에 의해서 받는 것도 당연히 비과세, 그리고 그것과는 별개로 어, 유족 보상금이라든가 이런 게 나갔다고 하면 위자료 성질의 급여는 그것 또한 비과세로 보겠다 그래서 하늘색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또 다른 예규인데 예규가 많진 않더라고요, 여보, 여러분. 응, 그래서 또 다른 예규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에 의해서 지급되는 거 당연히 비과세, 그것과는 별개로 보상금 이외에 별도로 지급받은 위자료 성질에 있다고 하면 그러한 급여도 비과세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뭐 일, 일하시다 보면 기한을 올려야 되는 상황도 올 거고, 또 이렇게 어, 회신을 줄 때 또 근거 있게 회신하면 좋으시니까 참고하셔서 업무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